어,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에 대해서 어, 설교를 하게 될 건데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어, 전도사님이 봉독을 할게요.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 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아멘. 자, 어, 오늘은 어, 출애굽기를 성공을 하고 출애굽을 성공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어, 이제 홍해를 건너고 나서의 이야기를 전도사님이 나누고자 해요. 어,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성공했지만은, 성공을 완벽하게 했지만은 몇 가지 문제점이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음, 인간에게 어, 반드시 필요한, 사는 데에 필요한 세 가지가 있어요. 그게 무엇일까요? 어, 의식주가 필요하죠. 의식주. 이 의식주를 해결을 해야 됐어요. 어, 근데 여기에서 가장 심각했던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식, 어, 음식에 대한 거, 배부른 거, 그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왜냐? 이것은 광, 광야였거든요. 그리고 이들이 애굽을 탈출할 때 가지고 나왔던 그 모든 것들이 동나기 시작했거든요. 왜냐? 어, 이때 당시에 그 성경 기록에 나와 있기로는 그 장정만 육십만 명이, 그러니까 남자들만 셌을 때 육십만 명이 나왔다고 해요. 근데 남자만 나온 게 아니잖아요. 여자도 나왔겠고 자식들도 나왔겠고, 그리고 성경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잡족들도 같이 나왔다고. 잡족은 뭔가요? 잡족은 이방인이었어요. 외국인이었어요. 어, 그런 사람들도 같이 나왔었다라고 해요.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이 수의 계산을 하게 되면은 이백만 정도가 나왔다라고 성-, 많은 성경학자들이 말을 하고 있어요. 이 많은 사람들이 나왔어요. 나올 때 물론 양과 소를 데리고 나왔었겠죠. 양과 소를 데리고 나왔어요. 근데 이백만이라는 수가 얼마나 대단하냐면은 그 아무리 자기네들이 가지고 나온 그 양과 소가 한계가 있잖아요. 먹는데. 그러니까 한 달도 안 돼가지고 한 달 만에 이게 동나버린 거예요. 모든 식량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 동이 나버리는 거죠. 이백만이라는 수, 어, 그 전도사님이 계산은 안 해봤는데 만약에 그 이 사람들이 하루 먹는 식사량으로 따지자면은 어, 어마어마했었던 거죠. 하루 식사량으로도. 그 많은 것들을 먹어 치웠었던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에서 그 출애굽기, 아니, 출애굽기를 보게 되면은 시기적으로 나누게 되면은 어, 출애굽기 그를 한 시기를 그 일월 십오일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왜냐? 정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십 일 동안 그 유월절에 대한 행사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오고 오 일 뒤에 그 무교병을 먹고 하고서는 하게 되면은 지나간다. 그리고 아니, 사 일을 그렇게 하게 되면 지나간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 출애굽을 하게 돼요. 왜냐? 장자들이 다 죽었거든요, 애굽에. 그러면은 그 십오 일이라는 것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어, 십육 장을 보게 되면은 이월 십오일이 시작됐다고 말을 해요. 그 다음 달 이월 십오일이 시작됐다. 딱 한 달이 지난 시기입니다. 이때 식량이 다 동, 동이 났었나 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찾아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모든 식량이 동났다. 어, 식량이 동나 버렸으니까 우리를 배불리 채워라. 우리의 그 당신들에게 보여준 열 가지 재앙, 아, 그건 다 필요 없다. 우린 지금 배고프다. 우린 지금 배고프다. 우리를 데리고 나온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 이 땅에서 우리를 죽게 만들려고 데리고 나온 것이냐? 차라리 애굽에 가가지고 고기를 먹는 것이 낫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말을 듣고서는 얼마나 어이가 없었을까요? 모세가 그 말을 듣고서는 얼마나 어이가 없었을까요? 하나님은 분명히 나 자신을 믿으라는 것, 나를 전적으로 믿고 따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었던 대목들이 바로 열 가지 재앙들을 통해서 저 신들은 거짓 신들이고 나 여호와, 내가 진짜다라는 것을 보여줬었던 사건들이 있었는데 그것을 믿지 않고 백성들이 싹 변해버린 거예요. 홍해를 갈라주고서는 그렇게 건너갔는데 한 달이 지나니까 약발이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오늘 말씀 말한 거예요. 저녁에는 내가 메추리, 메추리를 통해서 고기를 먹을 거고 아침에는 만나를 통해서 너희를 배불리 할 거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신다라고 해요. 내가 너희들의 그 원망 소리를 내가 들었다. 그래서 내가 해질 때는 메추리와 어, 해 뜰 때는 내가 만나로 너희를 배불리 먹일 거다. 그러면은 너희가 나 하나님인 것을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여기에서도 똑같이 말씀하신 걱정하지 마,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야.
나는 거기에서 더 나아가 한 가지를 더 너희들한테 말해줄게. 그 한 가지는 무엇이냐? 너희가 그것을 거둘 때에 너희가 먹을 양만, 한 사람의 한 오멜만, 그리고 가족들이 있으면은 그 가족 수대로 가지고 가라. 더 가지고 가지도 말고 덜 가지고 가지도 말라. 더 가지고 가게 되면은 그것은 썩을 것이고 덜 가지고 가도 너희는 배불리 먹을 거야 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말을 듣지 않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남은 것들, 남은 만나들은 아침이 되기 전에 다 썩어서 벌레들이 끼고 냄새가 엄청 났다고 해요. 그때 모세가 엄청 화를 냈다고 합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이 만나에 대한 말씀을 보고 우리가 조금 그 마음으로 가져야 되는 것들을 전도사님이 몇 가지, 정확히 세 가지를 이렇게 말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만나를 통해서 어, 만나 우리에게 이 광야 생활을 한, 하지는 않았지만은 광야 생활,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 만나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 우리 마음속으로 배워야 하는 것 세 가지를 전도사님이 말씀해 전해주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가 있어요. 온전히 하나님만 따르라는 것을 약속해야 합니다. 어, 하나님은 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항상 말씀하셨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항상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너희가 나를 믿는 줄 알게, 에, 믿어라 라는 거. 그리고 내가 너희 아브라함과 이삭과 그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다. 너희가 나를 전적으로 따르게 되면 내가 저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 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것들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것에 대해서, 전적인 하나님이라는 것에 대해서 단기적으로는 알았지만 장기적으로 갔을 때는 항상 부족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십 년 동안 훈련을 하십니다. 어디에서? 광야에서. 어떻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그리고 때로는 물을 내는 것과 같이 그렇게 계속 훈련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믿으라는 거예요. 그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항상 하는 말씀이었어요. 하나님만 믿어라. 하나님이 너의 왕이다라는 것을 말, 말을 해줘요. 그것은 예수님의 시대에도 똑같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는, 믿으라는 것을. 그것은 예수의 이후의 세대, 제자들의 세대, 우리의 세대까지도 똑같이 말이 되어지고 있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요새 그 어떻게 보면 우연히 알게 된, 어, 곡이 하나 있어요. 노래죠. 어, 씨씨엠인데요. 히즈윌의 광야를 지나며입니다. 어, 한번 친구들도 이거, 어, 좀 이따 기도를, 어, 하기 전에, 어, 이거를 한번 들어보라고 할 텐데요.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정말, 어, 많은 생각을 하게 해주는 곡입니다.
광야를 지날 때 나 자신을 무너뜨리고 어, 내가 혼자 있는 것 같고 고독한 것 같지만은 정말 그 안에서 나를 낮아지게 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알게 하고 하나님이 친구됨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는 그런 노래예요. 어, 이 노래를 듣게 되면은 이스라엘의 그 상황을 되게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광야에서 항상 훈련을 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근데 그곳은 위험이 엄청나게 도사리는 곳이었습니다. 밥도 없고요. 전갈도 많고요. 뱀도 있고 때로는 맹수들이 있던 곳이에요. 그런 곳에서 훈련을 했어요. 그런 곳에서 훈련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했어야 했을까요? 우리 자기 자신을, 우리를 이끌어낸 하나님을 백 퍼센트 온전히 믿고 따르는 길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자신의 욕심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만나에 대해서 하나님이 이야기를 하고 두 번째로 말씀하셨던 말씀이에요. 너희가 한 오멜만 가지고 가라. 약 이 리터 정도 되는 거예요. 어, 일 인당 이 리터 정도면은 어, 꽤 많이 먹는 거죠. 하루치 양이니까 그렇게 많지도 않을 거예요. 근데 어, 딱 한 오멜만 가지고 가라. 그거보다 더 가지고 가서 남게 되면은 그 다음날 아침에 썩고 벌레 들고 냄새가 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해주셔요. 어, 정확히 그 뒤에 말씀만 안 해주지만은 그렇게만 가지고 가라 라고 말씀을 하지만 그 이후에 더 그 말에 듣지 않고 더 가지고 간 것에 대해서 썩고 벌레 들고 냄새가 나니까 모세가 혼내죠. 하나님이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음, 하나님이 욕심을 버리라라는 거, 나 자신을 전적으로 믿으라라는 거, 어, 첫 번째와 동일한 말씀일 수도 있는데요. 어, 너네가 선택하는 것에 대해서 최선의 선택이었겠지. 왜냐, 그 다음날 하나님이 주실까 안 주실까 그것에 대한 의심을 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최선의 선택, 내가 더 가지고 와서 저장해 놓으면은 그 다음날 어, 하나님 만약 안 주셨을 때 이것을 먹을 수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예요. 그것은 최선의 선택이었지 최고의 선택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어떻게 됐을까요? 다 썩었습니다. 없어졌습니다. 문드러졌어요. 벌레들이 먹기 시작했어요. 냄새가 나기 시작하네요. 모세가 와서 혼냅니다.
모세가 와서 혼낸 이유는 단 한 가지였어요. 하나님을 의심했다라는 거죠. 그 다음 날도 주실 거다라는 것에 대한 의심, 주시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의심을 했다라는 거예요. 저 잘못된 믿음이었었죠. 이건 온전히 믿는다라는 것이 아니었어요. 의심하는 거 나쁘지는 않아요. 어, 왜냐, 좀 더 자세하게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은 의심을 한다라고 다 좋은 것은 아니에요. 어, 어, 그 의심, 욕심, 의심하는 것 중에서도 가장 나쁜 것이 자신의 욕심 때문에 하나님을 시험하는 의심이라는 거예요. 어, 대표적인 인물들이 몇 명이 있어요. 어, 욕심, 자신의 욕심 때문에. 그래서 그 욕심이 의심으로 번져가지고 망한 어, 사람들이, 성경의 인물들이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사울이 있어요. 사울은 어떤 길을 가나요? 사울은 초대 왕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초대 왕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어떻게 되나요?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자신의 기념비를 세웁니다. 이겼다라는. 그리고 그 전에는 어땠나요? 사무엘이 오기 전에 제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전투에서 모두 다 쳐 죽이라고 했는데 양과 소가 너무 아름다워서 데리고 왔다라고 해요. 재산들을 가지고 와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려고 왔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신의 욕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사울을 떠나갑니다. 그리고 다윗의, 다윗이라는 새 왕을 뽑게 되는 거죠. 사울은 자신의 욕심으로 기념비를 세웠어요. 그 비를 세운 이유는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 싶었던 거, 그리고 역사에 남기고 싶었던 거겠죠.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울의 말년을 보게 되면은 정말 비참하게 죽게 됩니다. 자, 어, 요나라는 인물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요나는 어땠나요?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서 너희가 회개하지 않으면, 잘못을 인정하지 않으면 너희가 멸망할 거다라고 하는 말에, 하나님, 어, 저 사람들을 한테 가가지고 예언하게 되면 저 사람들 다 회개해가지고 다 살 것 같아요. 난 그래서 다시스로 갈래요. 저 사람들은 우리를 괴롭히는 사람들이에요. 자신의 욕심대로 갔던 거예요. 다시스로 가겠습니다. 다시스로 도망을 갑니다. 하나님이 모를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배 아래 제일 하단층에서 잠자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하나님이 찾으셔서 결국에는 물고기 입속에서 회개를 하고 나서야 니느웨로 가서 전합니다. 거기에 갔을 때도 똑같았어요. 어떤 욕심이 있었냐면 하나님, 저들이 그 그들이 다 회개를 하고서는 구원을 받으니까 그 앞에 진을 치고 앉아가지고 하나님, 저들이 멸망할 때까지 나는 여기서 떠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합니다. 엄청난 욕심을 가지고 있어요. 저들을 멸망시켜 주세요. 나의 잘못, 내 욕심대로 저들을 멸망시켜 주세요 라고 해요. 근데 하나님이 이 요나의 말씀 마지막에 보면은 어, 요나가 햇빛이 쬐니까 너무 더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가시나무, 어, 이렇게 나무를 만들어가지고선 그늘지게 해줘요. 그, 그것 때문에 한번 정말 아, 시원하다라는 걸 느꼈지만 그 다음날에 벌레들이 와가지고 다 먹어치웁니다. 그러니까 요나가 하나님께 이런 말을 해요. 하나님, 어찌하여 이것들이 다 먹어치우게 합니까? 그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음, 요나서예요. 네. 어, 요나의, 아니, 요나 사 장 말씀이에요. 어, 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하나님이 결국엔 요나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가 수고하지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하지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으나 있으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음, 너희 욕심대로 저 사람들을 멸망할 수가 없, 시킬 수가 없다. 저기에도 불쌍한 사람들이 십이만 명이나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어, 요, 요나의 이야기 그리고 가룟 유다에 대한 이야기도 똑같이 나와요. 가룟 유다는 어, 예수를 판 자라고만 알고 있지만은 어, 그의 속내는 어떤 것이었냐면은 어, 똑같은 로마의 그 식민 지배를 받고 있었는데 그 독립을 하기를 원했어요. 예수님이 오시면은 로마에게서 독립을 하고 새 왕국을 세울 것이다 라는 그러한 마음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왕국이 좀 더 빨리 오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 저 사람이 메시아라면은 저 십자가에서, 아니 그 저렇게 심판을 받을 때에 로마 병사들을 다 쳐서 없애버리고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를 다시 세울 거다라는 그러한 자신의 욕심이 있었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은 그것이 아니었죠. 그래서 그는 후회를 합니다. 은 열두 개에 예수님을 판 것을. 그리고 자살을 합니다. 어, 이렇게 잘못된 방향으로, 그 자신들의 욕심 때문에 잘못된 방향으로, 잘못된 믿음으로 가는 경우들을 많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말씀, 전도사님은 말을 하고 싶어요. 하나의 욕심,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욕심 때문에 그 끝은 결국은 잘못된 결과로 이루어지니까 어, 자신의 욕심이 아니라 그의 나라와 하나님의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는 우리 대림제일교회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감사할 줄 알라라는 거예요. 친구들, 혹시 조그만한 것에도 감사할 줄 아나요? 너무나 당연시 여기는 것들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아나요? 어, 많은 사람들이 그 감사라는 것에 대해서 많이 서툰 것 같아요. 음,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숨 쉴 수 있는 거, 그리고 내 심장이 뛰는 거, 어, 내가 생각을 하고 볼 수 있는 거, 만질 수 있는 거, 걸을 수 있는 거, 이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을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지 못한 사람들을 보고서는 아, 다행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나 아니어서 다행이다 라는 것들. 어, 전도사님도 그런 마음가짐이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서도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다행이다가 아니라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그 말을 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어땠나요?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애굽에서 빠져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이라는 것을 더 명확하게 진짜 진짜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홍해가 갈라져가지고 거기에 애굽의 병마들이 막 그것들이 다 수장되는 것을 보면서 와, 하나님은 살아계신다. 저 최고의 전사들이 수장되는 것을 봐라. 저 모습을 봐라 라고 하면서 그들은 감사할 줄을 몰랐어요. 다, 아, 짧게 감사를 했었죠. 근데 한 달이 지나고 어떤 것으로 돌아오나요? 우리를 왜 애굽에서 이끌어내서, 애굽에 있으면 고기도 마음껏 먹을 수 있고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지 않아도 되는데 왜 이끌어내가지고 광야에서 죽게 하려고 하느냐, 하나님이 왜 이끌어내가지고 그러느냐 하고 불평을 합니다. 원망을 합니다. 밥 달라고 합니다. 물이 없으면 물 달라고 합니다. 원망만 가득해요. 결국에는 만나와 질렸다, 메추리 질렸다라고 할 정도로.
근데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줄 때 하는 말씀이 있어요. 이걸 먹을 때 기억해라. 내가 너의 하나님 됨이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이끌어낸 하나님이야. 아직 그것에 대해서 감사라는 말보다는 불평이 먼저 나왔죠. 결국에는 그래서 일 세대 가나안 땅에, 아, 그 출애굽을 한 일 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돌다가 다 죽습니다. 그 조그마한 감사를 모르는 사람들이었었던 거예요. 음, 어, 우리가 어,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또 하나가 있다면은, 어, 그 조그만한 감사 안에서 정말 큰 것들이 있다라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바로 어떤 것이냐면은 하나님은 언제나 그 조그만한 것에서도 항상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 요셉의 이전에는 요셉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은 요셉이 하나님의 그 꿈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을 잊지 않고 살아갔을 때 하나님이 그 때가 돼서 요셉이 준비된 것을 보시고 쓰셨던 것처럼, 어, 하나님이 이사야를 기다렸던 것처럼 다윗을 기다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가장 기초, 하나님이 자기가 쓰실 그 가장 기초되는 사람들을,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을 먼저 보신다라는 거예요. 그 조그만한 것에도, 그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큰 것에 감사를 먼저 했다가 그 작은 것을 주셨을 때 이 사람은 느끼기에는 나한테 이만큼 주셨었는데 왜 이것만 주세요? 라고 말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잖아요. 엄청나게 큰 것들을 많이 봤어요. 근데 돌아오는 거, 만나와 메추라기, 아니 그리고 홍해를 건너서 이 광야에 들어와가지고 하나님이 결국엔 먹여주시고 재워주시고 입혀주실 텐데 이 사람들은 원망을 먼저 토로합니다. 감사하지를 않았었던 거예요.
어, 하, 이 조그마한 것에서 감사하지 않는 것, 그것은 내 인생에서, 전도사님 좀 세게 말할게요. 내 인생에서 하나님을 빼버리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감사함의 기도를 먼저 하세요, 친구들. 먼저 감, 조그마한 것에 감사할 줄 알면은 하나님은 결국에는 이 작은 것들이 커져서 큰 것을 친구들에게 준비하시고 있을 겁니다. 이 작은 것을 감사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인정을 했을 때, 감사함의 그 기도가 올라갔을 때 더 큰 것이 더 멀리서 하나님이 그 준비된 길을 인도하실 것이라는 것을 전도사님은 어, 우리 친구들도 깨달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마음입니다. 자, 오늘 그 전도사님하고 기도하기 전에 음, 광야를 지나며를 한번 친구들이 먼저 한번 듣고 이렇게 왔으면 좋겠어요. 같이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어, 이 광야를 지나며의 가사에는요, 음, 왜 나를 홀로 두시는지, 그리고 나를 왜 홀로 두셔서 힘들게 하셨는지, 근데 그것이 나의 훈련이었다. 하나님, 나를 더 낮아지고 나를 더 겸손하게 만드는 그 훈련이다. 그리고 주님은 나의 친구고 주님이 이곳에서 나를 이끌어내실 거고, 주님이 결국에는 자신의 꿈을, 주님이 가지고 계신 꿈을 우리에게 꾸게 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기도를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를 하냐면요. 어, 우리 친구들, 하나님, 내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더 낮아지고 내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그 꿈을 가지고 하나님의 그 생각을 가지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 손 붙잡고 나아가 주세요 라고 같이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무리 기도는 어, 전도사님이 하겠습니다. 잠깐 영상 멈추고 어, 히즈를 들으면서 기도를 해도 되니까요. 그렇게 잠깐 멈추고 마무리 기도는 전도사님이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영상 예배로 하나님을 만나 이야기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 아닌, 우리의 욕심이 아닌 어, 하나님의 그 마음과 하나님의 그 생각을 가지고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신, 우리를 가르쳐주신 주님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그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그 마음을 먼저 알고 우리가 작은 것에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